그 제가 이제 사용하려는 이런 변속기가, 변속기 자체가 약간 구형 모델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두껍게 이제 콘덴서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캐패시터가. 그러면 이게 약간 구형이고 그러니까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까는 이 비스타를 요 장착하는 요 쓰리디 프린트물이랑 약간 간섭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갖고 아마 케이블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빡빡하게 정리가 될 듯 해요. 그래갖고 아마 그 이렇게 위쪽으로 원래 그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는 요 윗부분으로 이렇게 정리하기는 조금 어려울 듯 하고, 저는 요 옆으로 해갖고 옆으로 해서 슬쩍 요 그 전원 단자에 장착을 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밀리거나 그래갖고 이게 이제 타이트하거든요. 이게 요런 그 구형 변속기를 쓰다 보니까는 요런 문제가 발생을 하네요. 그래도 뭐 지금으로서는 뭐 이렇게 아예 장착이 안 되는 건 하니까 이렇게 이제 타이트하게 잘 설치해서 빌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신호선이죠. 유아트 그 티엑스알엑스까지 이제 연결이 됐고요. 얘는 일단 방향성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얘는 이제 꼬아 놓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에프씨 플라이트 이제 에프씨랑 연결을 할 때 티엑스알엑스를 이제 맞게 연결을 해야 되니까는 그거까지 연결을 한 다음에 얘는 꽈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전원 단자가 이제 프레임에 이제 매립돼서 이제 고정이 되는 형식이다 보니까는 이 뒷부분이 되게 빡빡하네요. 예. 만일 <clears throat> 제가 이 체험단이 아니면은 아마 이 고정식 단자는 아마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유연하게 뒷부분에서 유연하게 쓸 수 있게 그냥 연장해서 뒷부분으로 빼서 일반 오 인치처럼 그렇게 쓸 것 같긴 해요. 자, 제 개인적인 느낌은요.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타이트하게 꽉 저기 돼서 좋기는 한데 이제 약간의 이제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케이블을 이렇게 슬쩍 묶어 둘게요. 표시를 하기 위해서 케이블 포트 하기 위해서 끝쪽으로 하나를 슬쩍 묶어 둘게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전원선, 그 다음에 요거선 그래서 그치? 뚜껑이, 뚜껑을 덮으면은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제일 이런 식으로 제 저는 이런 식으로 빌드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쪽 이제 브이브이, 브이백 단자에다 이제 전원이 이제 연결이 됐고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나중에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연결하기 전에 제가 이제 테스터기로 플러스 브이백 플러스가 플러스로 가고 이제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로 가고 이제 쇼트 없이 연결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브이씨씨라고 해갖고 이제 브이백 이제 그 배터리 전압이 다이렉트로 나오는 포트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이쪽 바로 이제 그 전원이 입력되는 마이너스랑 그 다음에 이쪽에 그라운드랑 연결을 해서 도통 시험을 하면은 되겠죠. 이렇게 연결이 됐죠. 울리죠. B 그리고 플러스랑은 안 울리고, 그래서 쇼트가 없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브이뱃은 브이뱃대로 어, 이렇게 삐 울리죠. 그러면 이제 연결이 맞게 된 거예요. 쇼트 없고요. 플러스랑 플러스랑 마이너스도 쇼트가 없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브이뱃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렇게. 예, 테스터기가 좀 오래돼서 반응이 느려요. <laughs> 일단 이렇게 이제 연결 작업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제 VISTA, 그 다음에 크로스파이어, 이제 수신까지 연결이 다 됐고요. 이제 변속기랑 에프씨랑도 다 연결이 됐고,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쇼트 체크를 해본 다음에 이제 전원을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영상, 그 다음에 조종기 신호 잡히는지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쇼트 테스트부터 먼저 확인을 할 거고요. 이제 쇼트 테스트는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드에다가 전원을 이제 납땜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납땜한 부분들이 제대로 됐는지 쇼트가 됐는지 먼저 확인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납땜한 데부터 이렇게 하나씩 찍어봐서 쇼트가 되면 B 올리죠. 근데 이렇게 연결해서 이제 B가 안, 안, 안 울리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전원도 뭐 이런 다른 납땜한 것들 간에 이제 쇼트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쇼트 없고요. 그리고 예, 티엑스알엑스도 없고요. 그런 다음에 아까 우리가 요 밑에 변속기에서 다이렉트로, 다이렉트로 전원을 땄잖아요. 그것도 한번, 그렇지, 이렇게 그라운드끼리는 맞고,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이랑 이렇게 연결이 안 돼 있는 걸 확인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모터 쪽인데, 모터는 이 세 개의 권선이 하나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찍어서 나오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항 체크를 해보면은 이제 좀 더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간에 이제 케이블들을 찍어봐서 저항이 제로가 나와야지 되고요. 저항이 이렇게 따로 잡히거나 그러면은 뭔가 이상이 있는 겁니다.